자, 안녕하세요. chapter 5 스포츠와 미디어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문제를 풀기 전에 저널리즘에 관한 문제인 거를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스포츠 저널리즘에 대해서 먼저 한번 알아볼게요. 스포츠 저널리즘은 이렇게 지금 네 가지로 크게 나눠놨는데요. 옐로우 저널리즘이 있어요. 옐로우 저널리즘은 선수 개인의 사생활, 비공식적 내용을 중심으로 대중을 자극하고 호기심에 호소하는 흥미 위주의 스포츠 관련 보도이고요. 키워드는 선수, 사생활, 자극, 호기심, 흥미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챕터 5 스포츠와 미디어 기출문제 풀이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우선 1번 문제를 보기 전에 스포츠 저널리즘에 대해서 먼저 보고 내려갈게요. 자, 크게 네 가지로 나뉘는데요. 옐로우 저널리즘, 뉴 저널리즘, 보편적 접근법, 독점 중계권 이렇게 나뉠 수 있어요. 자, 우선 옐로우 저널리즘을 먼저 볼게요. 옐로우 저널리즘은 선수 개인의 사생활, 비공식적 내용을 중심으로 대중을 자극하며 호기심에 호소하는 흥미 위주의 스포츠 관련 보도를 얘기합니다. 키워드는 선수, 사생활, 자극, 호기심, 흥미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뉴 저널리즘이 있어요. 뉴 저널리즘은 1960년대 후반부터 1970년대 미국에서 떠오른 언론의 혁신적인 접근 방식인데요. 요거는 이제 단순한 사건의 보도에서 벗어나서 주관적인 시각과 개인적인 경험을 반영하고 문학적 기법과 스타일을 활용하여 사실을 다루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키워드는 주관적 시각, 개인적 경험, 문학적 기법 이런 거를 키워드로 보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 보편적 접근권은요. 스포츠에서의 보편적 접근권은 스포츠 활동 및 시설에 대한 접근성을 보장하는 것인데요. 스포츠 경기 같은 걸 무료로 저렴하게 관람할 수 있는 그런 권리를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키워드는 스포츠 관심, 무료, 저렴한 비용, 권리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 독점 중계권은요. 말 그대로 중계할 수 있는 권리를 독점하고 있다는 얘기죠. 중계, 뭐 단독 보유, 권리 이런 걸 키워드로 보시면 됩니다. 자, 1번으로 돌아올게요. 자, 개인의 사생활, 비공식적인 내용, 대중을 자극하고 호기심. 이거 뭐였죠? 사생활과 자극, 호기심은 옐로우 저널리즘에 해당하죠. 정답은 2번이고요. 자, 2번 문제로 갈게요. 자, 바르게 연결된 것. 바르게니까 동그라미 치고 내려갈게요. 자, 기역을 먼저 보시면은 관심, 그리고 스포츠 경기, 무료, 저렴. 요거 뭐였죠? 권리, 보편적 접근권이죠. 그리고 니은을 볼게요. 자, 사생활, 자극, 호기심, 흥미 위주. 요건 뭐였죠? 아까 위에 나왔던 옐로우 저널리즘이죠. 정답은 2번으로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3번 문제를 볼게요. 3번 문제는 맥루한의 핫미디어와 쿨미디어에 관한 문제입니다. 자, 우선 핫미디어와 쿨미디어에 대해 잠깐 설명을 해볼게요. 자, 핫미디어는 정의성이 높고 정보량이 풍부하고 수용자의 참여를 별로 요구하지 않는 특징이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신문처럼 눈으로 읽어가지고 감각의 참여도가 낮지만 제공하는 정보량은 많기 때문에 핫 미디어의 대표적인 예시가 될 수 있고요. 뭐 라디오나 영화도 핫미디어에 속합니다. 스포츠에 적용하게 되면은 고정밀과 저참여성의 특징이 있어가지고 경기의 진행 속도가 느리고 공수가 분명한 스포츠들이 이에 속하는데요. 야구나 테니스, 사격, 양궁들이 이에 속합니다. 그래서 정위성이 높고 정보량이 많으면서 참여도가 떨어지고 경기 속도가 느리면서 정밀성이 높은 거를 핫미디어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반대로 쿨미디어는요. 정위성이 낮고요. 제공하는 정보량이 적고 수용자의 참여도가 높은 특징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전화 통화라든지 이렇게 통화로 제한된 얘기를 전달할 때는 정보량이 적어서 수용자가 상대의 말을 분석하며 상상해야 돼가지고 뭐 시시각각 메모도 할 수 있겠죠. 그렇기에 참여도가 높은 쿨미디어에 해당을 하고요. 뭐 텔레비전 만화나 뭐 영화처럼 정보가 다 모호하거나 제한적이어서 사용자가 적극적으로 해석해야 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스포츠에 적용하면은 저정밀성과 고참여성의 특징이 있는데요. 경기 진행 속도가 매우 빠르고요. 공수가 분명하지 않아요. 그래서 축구나 배구, 농구, 핸드볼들이 이에 속합니다. 자, 문제로 돌아와 볼게요. 자, 문제를 보시면은 옳지 않은 것을 고르라고 돼 있어요. 1번 핫 참여성이 낮죠. 맞는 말. 쿨 감각 몰입성이 높죠. 이것도 맞죠. 핫은 진행 속도가 빠른 게 아니고 느리죠. 틀렸습니다. 자, 쿨은 정위성이 낮아요. 맞습니다. 그럼 틀린 것을 찾는 거니까 정답은 3번에 체크를 하시면 되죠. 자, 5번 문제를 볼게요. 5번 문제는 스포츠 미디어 이론에 관한 문제인데요. 먼저 간단하게 이론을 보겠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로 나뉘는데요. 개인차 이론, 사회범주 이론, 사회관계 이론, 문화 규범 이론론이 이렇게 있습니다. 개인차 이론은 대중들은 능동적 수용자로서 특수한 심리적 욕구를 만족시키기 위해 매스미디어를 적극 이용하는 것을 얘기하는데요. 네 가지의 차이점으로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인지적 욕구, 정의적 욕구, 그리고 통합적 욕구, 마지막은 도피적 욕구가 있습니다. 도피적. 자, 인지적 욕구 같은 경우는 정보나 지식으로 이해하는 걸 얘기하고요. 정의적 욕구는 즐거움, 욕구, 미적 감각 이런 걸 얘기하고요. 통합적 욕구는 주변과의 교류와 신뢰, 그리고 도피적 욕구는 일상생활에서 뭐 긴장 완화나 도피하는 거를 얘기합니다. 자, 요렇게 보시면 되고요. 사회범주 이론은 동일한 대중매체에 대해 다르게 반응하는 여러 가지 범주가 있는 걸 얘기하는데요. 뭐 사회적 범주에는 성, 성별이죠. 연령, 사회계통, 교육 수준 요런 걸로 나눌 수 있고요. 뭐 서로 같은 걸 보고 있어도 대중들은 다르게 반응하는 거를 얘기합니다. 자, 사회관계 이론은요. 개인을 둘러싼 비공식적 사회관계가 개인의 대중매체 소비에 영향을 미치는 것을 얘기하는데요. 뭐 중요 타자와 이렇게 영향 요인이 있어요.
중요 타자는 비공식적 사회관계를 의미하는데요. 뭐 부모님이나 친구, 선생님 등이 있고요. 영향 요인은 중요 타자와의 상호작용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상호작용과 그 수, 몇 명인지 뭐 이런 수를 얘기하고요. 마지막 문화규범 이론이 있습니다. 자, 문화규범 이론은 개인의 선택이 아니라 대중매체가 현존하는 사상이나 가치를 선택적으로 제시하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건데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여가활동으로 스포츠를 선택하는 게 내 선택이 아니고 무의식적 영향을 받아서 하고 싶어 하는 생각이 드는 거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문제로 돌아올 건데요. 옳지 않은 것을 고르는 거죠. 1번은 문화적 차이, 뭐 핫미디어, 쿨미디어 갑자기 좀 뜬금없죠. 자, 1번은 문화 규범이 아니고 핫미디어, 쿨미디어에 대한 설명이죠. 바로 정답은 1번이고요. 나머지는 전부 맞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6번으로 넘어서 볼게요. 같은 문제인데요. 보기를 한번 볼게요. 자, 능동적 수용자, 그리고 욕구 만족, 뭐 미디어를 적극 활용, 이런 건 어떤 거의 특징이었죠? 우리 위에서 봤던 개인차 이론의 특징이었죠. 그래서 정답은 2번입니다. 자, 7번도 같은 유형의 문제예요. 한번 볼게요. 보기에서 성, 연령, 뭐 사회계층 이런 거는 어떤 거에 해당했죠? 바로 사회범주 이론이 생각나셔야 돼요. 정답은 2번에다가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자, 8번도 똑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자, 여기 쭉 내려와서 보기를 보시다 보면은 어떤 게 나와요? 중요타자 나오죠. 중요타자와 영향, 요거는 어떤 거의 키워드였죠? 사회관계 이론에 대한 키워드였어요. 정답은 4번이에요. 자, 9번 문제는 스포츠와 미디어의 관계에 대한 문제인데요. 자, 스포츠와 미디어, 미디어가 스포츠, 이렇게 서로가 영향을 미치는 거를 먼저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자, 스포츠가 미디어에게 영향을 미치면요. 어떤 게 변해요? 미디어가 영향을 받아서 변하게 돼요. 미디어에 초점을 맞춰주시면 되고요. 뭐 예를 들어서 미디어 콘텐츠를 제공한다든지, 미디어의 보급이 확대된다든지, 미디어 기술의 발전이 된다든지 이런 거를 키워드로 가져가실 수 있고요. 반대로 미디어가 스포츠에게 영향을 미친 것을 보면은 스포츠가 변화를 해요. 영향을 미쳤기 때문에 영향받은 게 스포츠에 중심을 두고 보시면 되고요. 스포츠 인구 증가, 스포츠 상품화, 또 규칙을 변경한다든지 스포츠의 용구가 변화하고요. 스포츠 경기 일정을 변경시키고요. 스포츠의 기술 발달을 가지고 옵니다. 자, 그러면은 문제로 다시 한번 돌아볼게요. 자, 적절하지 않은 것을 고르는 거죠. 자, 경제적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경제 가치. 자, 수익원으로 연결이 되죠. 수익. 자, 2번은 보면은 공급이 많아지고 생산자와 수용자 경계가 모호해지는 게 맞아요. 왜냐하면은 생산자도 수용자가 될 수 있어요. 생산을 한다고 해서 계속 생산만 하는 게 아니고 다른 스포츠적인 거를 즐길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모호해지는 거는 정답으로 볼 수 있어요. 자, 3번 통제력이 감소하는 게 아니고 통제력이 증가해요. 의존할수록 통제력 감소되는 건 조금 말이 안 되죠. 자, 요거는 증가라서 오답이기 때문에 정답은 9번의 정답은 3번이고요. 상업적 가치를 증가시키기 규칙의 변화를 요구하죠. 그래서 9번의 정답은 3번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10번 문제는 매체가, 미디어가 스포츠에 미치는 영향이죠. 그러면은 어떤 걸 보면 돼요? 스포츠에서의 변화를 보시면 됩니다. 자, 보기로 바로 볼게요. 그럼 미디어? 이거 아니죠. 경기 규칙 스포츠 맞죠? 스포츠 인구 요것도 맞죠? 스포츠 용구도 맞죠? 미디어 아니죠. 스포츠 종목 창출 맞죠? 그러면은 엄청 쉽게 니은, 디귿, 리을, 비읍이 되어서 정답은 4번인 거를 바로 알 수가 있어요. 이렇게 쉽게 쉽게 푸시면 돼요. 자, 그럼 11번도 바로 볼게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미디어가 스포츠에 미치는 영향이죠. 스포츠를 찾으시면 됩니다. 해당하는 거니까 동그라미 쳐주시고요. 자, 1번을 볼게요. 자, 경기가 방송사에 영향을 미치죠. 요거는 반대죠. 스포츠가 미디어죠. 이건 틀렸고요. 자, 편익을 위해서 배구의 랠리 포인트, 농구의 쿼터제, 요거는 뭐였죠? 미디어의 편익을 위해서 스포츠를 변경하죠. 정답 2번은 맞는 얘기므로 정답은 2번입니다. 자, 3번 해볼게요. 3번은 선수, 스포츠가 시장, 방송시장 확대, 미디어를 확대시키죠. 요것도 틀렸고요. 자, 영상 제공 등 요런 거는 스포츠가 미디어한테 주는 거죠. 시청자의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요것도 틀렸으니까 정답은 당연히 2번이겠죠. 자, 12번도 미디어가 스포츠에게 미치는 영향이에요. 요것도 역시 스포츠가 변화된 걸 보시면 됩니다. 자, 기억, 대중매체 미디어죠. 요거 아니죠. 니은 스포츠 인구, 스포츠 맞죠? 니은 맞고, 새로운 스포츠 종목, 스포츠 맞죠? 미디어 콘텐츠 아니죠. 경기 규칙, 경기는 스포츠죠. 요것도 맞죠. 스포츠 용구 변화, 스포츠 맞죠? 그러면은 니은 디귿, 미음 비읍, 정답은 니은 디귿, 미음 비읍 4번이 되겠습니다. 자, 13번 문제는요. 스포츠 미디어와 이데올로기에 관한 문제예요. 이데올로기는 네 가지가 있는데요. 자, 국가주의, 젠더, 자본주의, 개인주의 이렇게 네 가지가 있어요. 자, 국가주의는 민족주의나 국민적 일체감 이런 걸 강조하고요. 자, 젠더는 뭐냐면은 젠더주의는 여성성을 부각해서 여성의 외모 이런 거를 더 부각시켜가지고 성차별을 조장하고요. 남성성을 강조하는 게 젠더주의입니다. 자본주의는요, 경제적 가치를 더 중시해가지고 스포츠의 소비를 이끌어내는 이런 거를 자본주의라고 하고요. 개인주의는 사회적 모순을 개인의 노력에 의해 극복할 수 있다는 심리를 주장하는 걸 개인주의라고 합니다. 이렇게 네 가지를 보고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자, 13번 문제로 다시 돌아와서 바르게 연결된 것을 찾는 거죠. 동그라미 쳐주시고요. 바르게 연결된 거 1번은 모든 선수 부각, 모든 선수 함께 부각은 국가주의 이데올로기가 아니고 요거는 전체주의에 해당하기 때문에 요거는 틀렸고요. 자, 2번은 여성 선수의 탁월한 기량이 아니고 젠더주의는 뭐였죠? 남성성에 초점을 두고 있죠. 요것도 틀렸습니다. 자, 3번을 볼게요. 3번은 경제가치 중시해서 소비유도. 요거는 아까 자본주의의 특징이 맞죠? 정답은 3번이고요. 4번도 요거는 이제 항상 승자, 뭐 결과 중시, 이거는 개인주의가 아니고 승리지상주의죠. 정답은 3번이고요. 자, 14번은 요것도 역시 바른 거 고르는 거기 때문에 동그라미를 치고 넘어갈게요. 자, 보기를 보시면은 기역, 소비자들의 상품 소비 촉진, 요건 뭐였죠? 자본주의의 특징이죠. 자, 기역은 자본주의, 그리고 니은으로 보면은 남성 스포츠 경기, 여성 스포츠 실력보다 외모 부각, 이건 뭐였죠? 젠더주의죠. 젠더주의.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15번 문제는 아까 위쪽에 나왔었던 문제죠. 우리 욕구 유형에 관한 문제였는데요. 어떤 게 있었죠? 인지적 욕구에는 정보, 지식, 이해, 정의적 욕구에는 즐거움, 뭐 욕구, 뭐 미적 감각, 흥미 이런 게 있었고요. 통합적 욕구에는 주변과의 교류, 신뢰, 도피적 욕구에는 긴장 완화와 일상생활에서의 도피 이런 게 있었죠. 자, 문제로 바로 볼게요. 옳은 것을 고르는 거죠. 자, 통합적 욕구는 규칙 정보 제공이 아니고 주변과의 교류와 신뢰죠. 요건 틀렸고요. 인지적 욕구는 뭐였죠? 흥미와 즐거움이 아니고 스포츠에 관한 지식과 정보 제공이었죠. 요것도 틀렸고요. 정의적 욕구가 즐거움, <laughs> 요게 이제 정의적 욕구의 특징이죠. 인지적 욕구는 여기 있네요. 두 개가 바뀌었다고 볼 수 있겠죠. 정답은 4번. 요런 불안, 초조, 욕구, 좌절들의 감정을 해소하게 만드는 것이 요런 도피적 욕구에 해당하죠. 정답은 4번입니다. 16번은 바르게 연결된 거를 골라주시면 되는데 이것도 동그라미 치고 한번 해볼게요. 자, 그대로 나왔죠. 정의적, 인지적, 통합적 욕구들 한번 볼까요? 기역은 결과, 선수에 대한 지식 제공. 지식 제공 우리 뭐였죠? 인지적 욕구죠. 니은은 흥미와 흥분 제공. 요거는 뭐였죠? 정의적 욕구였죠. 다른 사람과 다른 사회집단과 경험 공유, 공동체 의식, 이거는 통합적 욕구죠.
정답은 인지적, 정의적, 통합적 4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자, 17번은 성차별 이데올로기에 관한 문제인데요. 요거는 문제를 한번 쭉 보실게요. 성차별은 성과보다 여성에 대한 그런 여성의 뭐 외모라든지 여성성에 더 많은 관심을 보이고 거기에 초점이 맞춰질 때 일어나는 게 성차별이죠. 문제를 쭉 보시면은 경기 내용보다 성적인 측면을 강조한다. 맞죠? 성차별적 요소. 여성 선수를 약한 존재로 묘사하는 거 이거 역시 맞죠? 자, 여성들이 참여하는 경기. 굳이 왜 여자와 남자를 나눠서 여성 경기라고 따로 부를 필요가 없는데 이것도 차별적인 요소 맞죠? 자, 여성성보다 성과에 관심. 이거는 반대죠. 아니죠. 그래서 성차별적 요소에 해당하지 않는 4번이 정답입니다.